네.
안녕하세요, 양원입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부동산계 최강, 우리 최광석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변호사님, 오늘은요, 왜 전속 중개가 필요한지, 아까 저번에는 전속 중개가 우리나라에서 발붙이기가 좀 어렵다고 이렇게 살짝 말을 꺼내셨다가, 이제 아니다, 전속으로 가야 되겠다.
네, 네, 네,
새로운 우리나라 중개 시스템 만들자.
네,
그렇게 표방을 하셨는데, 왜 전속 중개가 필요한가요?
네. 일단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전속 중개가 아직 그 자리를 못 잡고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전속 중개가 꼭 필요한 부분이지만, 제가 고객분에게 전속 맡겨주십시오라고 해서 설득하는 게 사실은 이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음, 예.
저도 이제 부동산 전문 변호사로서 한 25년간 해왔지만, 이게 고객 한 분 한 분한테 설명을 드리고 제 진심을 이해를 시켜야 전속을 주시잖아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왜냐하면 그 고객들이 이제 그 전속 기간 동안만큼은 좀 이렇게 시간을 뺏길 수 있는, 잘못 중개를 하게 되면은 그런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 중개처럼 함부로 물건을 주기가 좀 어렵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죠? 예.
아, 맞아요.
근데 그렇습니다.
3개월 동안 묶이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전속 중개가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이게 권리 관계 면에서, 그러니까 거래 안정성이라 그럴까요?
음,
그런 면에서 전속 중개가 왜 필요한지 그런 이야기를 한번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일반 중개했을 때의 위험성, 전속 중개했을 때의 안전성.
네. 네. 안정성, 아니, 네, 그런 부분이죠.
어, 네.
예. 그게 잘 이제 전속 중개라는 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자리를 못 잡고 있어서 전속 중개를 하면 왜 안전한 거야 라고 하는 부분을 잘 이해를 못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Before after 비교할 만한 이런 것들이 없잖아요. 그죠?
예.
항상 그냥 일반 중개를 해서 사고 터지고 이런 것들이 그냥 늘 그런가 보다.
그렇죠. 또 사고 터진 그 사례를 잘 못 듣잖아요, 일반 사람들은.
그렇죠. 예, 예.
예.
못 듣기도 하고 또 부동산 거래에 관심 많은 분들은 알긴 알지만, 그게 일반 중개이기 때문에 그런가라고 하는 그 생각을 또 못 하실 수 있어요. 전속 중개가 아쉽다 이런 부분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게 잘 모르는 거죠.
예. 관례상 다 일반 중개이기 때문에.
일반 중개이기 때문에. 예, 예.
음,
그래서 제가 그런 이제 변호사로서 활동하면서
음,
전속 중개가 왜 필요한지 하는 사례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제가 쓴 책인데요.
네,
부동산 거래에서 적법한 권리자 찾는 법. 조금 책이 제목 이상하죠?
음, 적법한 권리자 찾는 법.
권리자 찾는 법 이런 건데,
어,
요런 이제 제목으로 목차를 해가지고 우리 권리자 확인 이런 부분들이 왜 소홀한지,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을 쭉 이제 설명을 했는데, 자, 우선 제가 말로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가 예를 들면 그냥 임대차 계약할 때 권리관계를 이제 확인하고 안전한 거래를 하기 위해서 등기부를 떼보고 거기에 뭐가 적혀 있는지, 저당이 있는지, 가등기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은 열심히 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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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그렇죠. 소유자가 누군지.
예, 소유자가 누군지 이런 부분을 보는데, 막상 이제 거래하러 예를 들면 임대인이죠.
음, 음,
임대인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그 임대인이 과연 이 건물의 진짜 주인인지, <laughs>
음. 진짜 임대인지 소유자인지.
예, 가짜, 소위 말하면 가짜인지 진짜인지 이런 부분을 확인을 잘 안 해요.
음,
우리가 만약에 양원 씨가 임대차로 지금 임차인으로 계약을 하러 갔다 그러면 임대인이라는 사람이 불쑥 나왔단 말이에요.
음.
중개업자가 소개를 해서.
그렇죠.
그러면 저 사람이 진짜냐 가짜냐 이 부분을 의심을 할 수가 해야 되는데 사실은 뭘 가지고 확인하겠습니까?
그렇죠. 그 민증 보고 확인하죠, 그냥.
그렇죠. 그냥 민증 보잖아요.
예, 예.
그런데 그 민증이 위조가 잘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제가 실무상 경험을 해보면은, 여기서 <laughs> 한국에서 주문하면 중국에서 위조를 해가지고 이틀 만에 택배로 온다 그러더라고요.
음. 와, 그러니까요.
위조된 민증이.
와, 진짜 그런지 몰랐어요, 저는.
예, 예.
어,
그러니까 이제 그게 가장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뭐냐면은, 이게 이제 실제 사고
음,
실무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사례인데요.
음,
흔하게. 우리가 임차인으로 뭔가 물건을 이제 구하러 갔는데, 임대인이 그 임대인하고 계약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 민증을 보고 계약을 이제 하고 다 마치고, 계약금, 나중에는 잔금 이렇게 해서 들어갔단 말입니다.
들어봤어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주인이 가짜더라.
아,
그 주인이 알고 보니까 가짜더라.
어, 어.
이렇게 사고가 터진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진짜 주인 있잖아요. 진짜 주인이 나중에, 당신이 왜 여기 들어와 있어?
그렇죠. 여기 왜 들어와 살고 있어?
내 집에 왜 들어왔어?
어, 음.
그래서 명도소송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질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무조건 지겠죠. 어, 어.
임차인이. 그래서 그러면 임차인이 보증금 큰 손해를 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요즘 전세금이 또 어마어마한데요.
근데 어마어마하니까요.
예.
근데 그 사고가 어떻게 일어났느냐라는 걸 이제 이렇게 헤쳐보면은, 되짚어 보면은 그 사기꾼이라는 사람이 그 집에 살고 있습니다.
음,
주인 행세를 하면서.
음,
근데 어떻게 사기꾼이 자기 집도 아닌데 살고 있냐라고 하게 되면은 월세로 보증금 조금 내고 월세로 들어와요.
어,
임대차 계약을.
아,
그러면서 진짜 집주인하고 계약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진짜 집주인의 신분증 같은 거를 계약할 때 이렇게 카피를 하잖아요. 서로.
그렇죠. 복사, 예.
서로 복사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 신분증을 가지고 자기 걸로 위조를 하는 거예요.
그걸 해갖고 자기 사진만 해가지고 중국으로 보내서 중국, 어, 와, 대단합니다.
중국 <laughs> 중국에서 주문하면은 중국에서 택배로 오는 거죠, 이제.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딱 살고 있고, 신분증도 주인 신분증 갖고 있고,
그러니까요. 누가 의심하겠어요?
예. 근데 이제 그거를 사고가 워낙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의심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그걸 중개업자가 해야 된단 말이죠.
그렇죠.
예. 근데 워낙 이게 뭐 거래를 잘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사실은 현직에 있는 중개업자들은 상당 부분 많이 압니다.
확인해야죠. 음, 음,
그거를.
음.
그런 사고가 일어난다. 그래서 저 사람이 과연 진짜냐 가짜냐 이런 부분을 확인해야 된다는 부분을 알고 있는데 그걸 한번 우리가 전속 중개하고 일반 중개하고 이제 그런 구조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그 일반 중개로 해가지고 그 사기꾼이 그 집을 이렇게 신분증 위조해서 차지하면서 막 중개업소에 뿌려요, 그거를.
알긴 안, 예. 음, 음, 음. 그렇죠.
여러 군데 뿌린단 말이죠. 게다가 또 어떤 좀 머리 쓰는 친구들은 가까운 데 안 뿌리고 조금 먼 데 뿌려요.
그렇지. 그렇죠.
예.
또 가까운 데는 또 진짜 실소유주를 알고 있을 수 있으니까.
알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예.
예.
그런데 이제 그거를 영문을 모르는 그 중개업자들은 그걸 물어요, 계약을.
음, 그렇죠.
예. 그 사기꾼인지 아닌지를 신분증 가지고는 확인이 안 되잖아요.
안 되고 또 이게 욕심이 생기잖아요. 내가 빨리 계약을 해야지 돈을 벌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어렵게 임차인을 구해가지고 나름 거기 이제 그 딱 계약을 하러 갔는데 저 사람이 그 가짜냐 진짜냐는 걸 가리기 위해서 우리가 늘 우리가 강의에서 이야기하는 뭐 그 매도 그 등기 권리증, 그죠?
음, 진짜, 음, 등기, 어, 어,
예, 주인이라고 그러면 등기 권리증이 있을 거 아닙니까? 등기 권리증을 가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또 재산세 같은 걸 낸 영수증 같은 거, 또 관리비 영수증 이런 부분이 진짜 소유자라면 갖고 있을 만한 그런 서류를 한번 보여주세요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음, 음. 등기부만 아닌 등기필 정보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그죠?
등기필 정보. 오, 잘하시네.
법원에서 나오는.
아, 그 보통 등기 권리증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근데 그런 것들을 서류들을 좀 갖고 있는지 하는 부분을 제반 사정을 좀 살펴야 되는데, 그게 갑자기 지금 다른 중개업소에서 채갈지도 모르는데 그걸 확인할 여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계약서 쓸 때는 확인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그걸,
예. 그거 없으니까 거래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아, 그치.
그거를.
계약 깨질까봐.
예. 예.
돈 못 벌까봐.
설마 저 사람이 뭐 사기꾼일까?
음, 음.
확률적으로는 몇 퍼센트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100에 하나겠죠, 뭐.
아마 5% 미만일 거란 말이죠.
음.
그런데 이제 그게 한번 터지면 액수가 커요.
아이고.
액수가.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그럼 전속 중개는 왜 그러면은 이게 커버가 되느냐, 그런 위험들이.
전속 중개는 매도 임대인하고 계속 접촉을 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A라는 임차인이 오면은 접촉을 하고 확인하고, B라는 임차인이 오면 또 접촉을 해가지고 또 확인하고, 이렇게 해서 평소에 이제 가짜냐 진짜냐라고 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음, 음, 음. 많죠.
많아요.
3개월 동안 뭐 계속 보면 되니까.
계속 보내니까 계속 연락하고, 그죠? 우리가 사람이 그렇잖아요. 사람이 한두 번 보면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본 마음이 뭔지, 성격이 뭔지 잘 모르는데, 계속 1년이고 2년이고 이렇게 자주 만나면 만날수록 감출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그 노련한 중개업자들이 한두 번 만나는 그런 거래가 아니라 전속 중개 형식으로 자주 이렇게 연락을 하게 되면은 확률적으로 그런 사고 가능성이 확 낮아집니다.
음, 그렇죠. 거의 없죠.
거의 없습니다.
네, 진짜 전속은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외국 사례처럼 우리나라는 진짜 이런 중개가 많이 터지잖아요.
네.
사기, 뭐 중개업자가 그냥 싹 가지고 튀는 것도 그렇고, 주인 사기도 있고, 막 뭐 위조도 있고.
<laughs> 네. 네.
근데 외국은 전속이 많아서 그런 게 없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외국 같으면은 사실 이런 가짜 주인 이런 사례를 거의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네, 그렇죠.
우리나라에서 이런 사고가 자주 일어난다는 것은 굉장히 후진적인 거거든요.
음, 중개 문화가 후진적이죠.
후진적인 거죠.
네, 네,
거래 문화가 후진적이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고쳐 나가려면, 제대로 정상적으로 자리를 잡아 나가려면 전속 중개가 반드시 필요하다.
음, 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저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럼으로써 좀 물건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해서.
그렇죠. 뭐, 예. 적당히 소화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우리 이제 제가 이제 변호사답게 또 진지하게 좀 그냥 해보고 싶어요.
네, 음, 네, 좋습니다.
안정적으로. 고객의 피해를 안 일으키고.
정확하게. 네,
자, 그런 차원에서 이제 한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요 책에 뭐 권리자 확인이 이제 소홀한 이유 해가지고 특히 이제 매매보다는 임대차 거래, 여기서 굉장히 소홀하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이해되시죠?
네, 임대차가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정말 소홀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가짜 사기꾼, 가짜 집주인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것이 상대적으로 매매보다는 임대차예요.
음, 그렇죠.
네.
또 우리나라에 특히 전세제도가 있으니까, 목돈이니까.
네. 그렇죠. 네.
예,
그 다음에 중개업계도 좀 무성의하다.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 주의 자체가 주의를 다하지 않는 부분도 있지만 그 전속 중개가 아니라 일반 중개이기 때문에 굉장히 성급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부분들 이야기했고요.
음, 음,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제가 실무상으로 이렇게 나눠보니까, 이론적으로 분류를 해보니까 이게 권리자라는 사람이 본인이 직접 나와서, 예를 들면 그냥 임대차라고 한번 해보시죠.
음,
임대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직접 나왔어요.
음,
그런데 그렇게 해서 사고가 터진 경우, 이런 경우를 우선 했고요.
음, 네.
매매의 경우, 또 임대차의 경우, 심지어는 또 대출 사기도 있습니다.
음. 아, 진짜요?
가짜가 신분증 위조해가지고 은행 가서 대출을 또 받아요.
와, 와.
근데 이제 이거는 대출 사기는 기본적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금융회사 상대로 사기를 쳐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노련하고 위험 부담을 좀 크게 하잖아요.
예, 야, 대포 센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대출 사기는 상대적으로 빈도는 좀 떨어지지만 임대차나 매매보다는 그래도 이런 사기까지 일어난단 말이죠.
음, 예. 와, 치밀하네요.
그만큼은 이제 신분증, 심지어 아까 우리가 등기 권리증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 등기 권리증까지 너무 쉽게 위조가 되고 인감증명서도 위조가 되고, 이런 공부상 서류는 기본적으로 모두 위조 가능하다라고 하는 전제하에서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요. 예. 아.
자, 그 다음에 <laughs> 아침부터 사기 이야기해서 계속 마음이 무거운가 봅니다. <laughs> 그 다음,
아, 진짜 당하려면 너무 진짜 막 쉽게 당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마냥 웃을 만한 이야기가 아닌 것이 그 피해보는 사람이 꽤나 많이 있고 액수도 크고 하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요. 인생이 날아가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본인이 나오는 경우가 아니라 대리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또 내가 예를 들면 그 소유자의 부인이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그죠? 근데 이제 그럴 때는 우리가 뭐 인감 위임장 같은 걸 확인하는데, 그 위임장에 인감 도장이 찍히고 인감 증명서가 첨부되고 이런 정도로만 또 중개업자들이 확인한단 말이죠.
음. 예, 위임장. 어, 어. 확 끝나죠. 예.
근데 이제 그게 그래가지고는 잘 안 되는 것이, 예를 들면 아직 결혼 안 해서 잘 모르시겠지만 그 배우자라 그러면은 그런 인감 도장이나 인감 증명서를 쉽게 집에서 같이 공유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배우자가 만약에 서로 사이가 안 좋아서 내가 팔고 떠나겠다, 튀겠다라고 생각했으면 위임장에다가 배우자 도장 찍고 인감 도장 찍고 인감증명서 첨부해가지고 그냥 자기 대리인으로 간단 말이죠.
아, 아, 예. 쉽죠. 예. 지금, 예. 그렇죠.
근데 그거를 우리 중개업계에서는 너무 쉽게 믿는,
너무 빈번하잖아요, 이게.
네.
그러니까 위임장 옛날에는 위임장 확인도 제대로 안 하는, 위임장 없이도 그냥 부인이세요?
옛 부인, 옛 부인도, 예. 어,
그러면 계약합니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은 그나마 이제 위임장 확인을 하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인감도장하고 인감증명서가 첨부되어 있으면 그거는 믿을만 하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단 말이죠.
어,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사고 난 경우도 사실은 다 상대방이 손해보는 매수자, 그 다음에 임차인, 이런 손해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중개사까지. 예,
그렇습니다. 중개업자가 나중에 손해배상 책임지는 경우는 물론이고요.
예. 음,
근데 이런 경우도 사실은 이제 전속중개라 그러면 전속중개하는 과정에서 그것들이 걸러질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그렇죠. 전속 중개를 내질 않죠.
음, 그렇죠.
예, 뭐, 꼬리 잡힐 일이 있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예,
아까 우리가 사기꾼이 저 멀리 중개업소에서 가까운 중개업소가 아니라 저 멀리 내듯이 그 지금 전속 중개를 냈다는 거는 그건 뭐 생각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예. 음, 그렇죠.
내가 사기꾼인데 진짜 뭐 일부러 잡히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좀만, 며칠만 알아봐도 그냥 탄로 나는 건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속 중개가 이제 훨씬 안정적인 거래를 가져가는 그렇습니다.
선진 중개 문화.
네네. 예.
음,
그리고 저는 뭐 이게 일반 중개하고 별 차이가 안 난다고 보는 것은 요즘은 워낙 그 인터넷에 매물을 많이 내놓잖아요.
음,
전세 중개를 맡아서 인터넷에 내놓게 되면은 그 인터넷을 보고 오픈된 광고를 보고 연락이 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게 뭐 그 여러 명의 중개업자가 광고를 내는 거하고 저는 크게 차이가 없을 것이다.
음, 음. 네.
예.
아직 이게 인식이 관행이 다 일반 중개로 하기 때문에 전속 중개라는 거를 이게 좀 공부한 사람 아니면 몰라요.
네.
중개사 공부하든가 좀 이쪽이 뭐 일하는 사람 아니면 전속이 뭐야?
맞아요. 맞습니다. 예.
뭐 이러니까요.
맞습니다. 예. 심지어 뭐 우리가 공인중개사도 시험 칠 때 그 용어를 배웠을 뿐이지 실무 나와서는 전속 중개를 한 번도 못 해봤다.
예, 그렇죠.
이런 사람들이 태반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요즘 이제 가격이 뭐 아파트 가격도 진짜 뭐 강남 쪽에는 30억이 넘잖아요.
네,
이런 큰 돈을 움직이는데 이제는 일반 중개가 저도 이제 없어져야 이제 점점 줄어들고 일반 중개는 뭐 월세 조그만 거 낸다든지 원룸 뭐 이런 거 하겠지만 웬만한 매매 그리고 건물 뭐 토지 이런 거는 전속이 가야 된다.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야지 안전하다. 서로 서로.
네, 맞습니다.
네, 저도 그 생각입니다.
네, 네. 조금 이게 뭐 권리관계가 단순하고 또 권리자 확인이 쉽고 이런 부분이야 조금 그 루틴하게 가도 되겠습니다만, 예를 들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예를 들면 허허벌판의 토지다.
음, 음,
근데 그 소유자라고 하는 사람이 신분증 하나 덜렁 들고 나온단 말이죠. 그죠? 근데 그건 어디 가서 저 사람이 소유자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볼 방법이 없어요.
음, 그렇죠.
그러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은 사실은 좀 아찔한 거죠.
음.
그리고 부동산 사기 당한 사람 보면 홀리듯이 계약을 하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예, 막 스피드하게.
네. 네. 그걸 또 홀리는 주 역할이 우리 중개업자들이잖아요.
아, <laughs> 그렇죠.
<laughs>
안 돼요. 지금 못 사면 안 돼요. 딴 사람 줄 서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쏘세요.
지금 바로 계약금 일부 넣으셔야 돼요. 예. 예. 그래서 막 우리가 번갯불에 콩 볶아 먹는다는데 그런 것처럼 막 정신없이 해가지고 계약 체결하고.
예, 그렇죠. 혼 빠져가지고 그냥, 아, 없어져요.
그리고 또 그게 일반 중개일수록 훨씬 심한.
완전, 그렇죠.
예. 일반 중개는 그러니까 이 다른 사람에 의해서 거래될 확률이 다른 중개업자에 의해서 거래될 확률이 엄청 높기 때문에 지금 <laughs> 그렇죠.
선착순이죠. 선착순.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렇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제대로 보지도 않고 막 그냥 쏘고 계약하고 하니까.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그 사고 사례를 제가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음.
그래서 조금 그 기사 같은 걸 좀 찾아보니까 여기 17년 기사인데 부동산 사기에 쓰인 위조 신분증 이래가지고 <laughs>
와, 진짜 이게 중국에서 날라온 신분증이죠?
예, 국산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요.
어, 예,
어쨌든 이게 안산 상록경찰서에서 워낙 이런 사기들이 많으니까 이런 걸 아마 보도자료로 배포를 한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이게 벌써 2003년도인데요.
우와, 음,
기사가 신분증 위조 부동산 사기 피해 급증 이래가지고 공인중개사 협회에서 이걸 벌써 이제 보도자료로 배포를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건 신분증 위조해가지고 뭐 사기가 너무너무 많다 이런 부분을 벌써 2003년도부터 이렇게 한 거죠.
음. 아, 진짜 저희가 모르게 많이 터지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런데 그럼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지금 뭐 거의 20년 됐잖아요. 20년 전이잖아요.
예, 20년 전부터 터진 거였는데, 아직도 이게,
예. 예. 근데 뭐, 예, 그래요. 아직도. 그리고 이런 일 처음 봤다.
음,
난생 처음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피해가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안타깝습니다.
음, 맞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망가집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이런 식으로 사기가 터지게 되면 중개업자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이 많이 터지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때도 2005년도 판결인데 신분증 위조 부동산 사기 중개업자 책임 80% 이래가지고 손해액의 80%를 이게 이제 중개업자도 사실은 이런 사고가 터지게 되면 심적으로 물적으로 아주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음, 다 물어내야 됩니다. 음, 음, 음,
예.
그렇죠.
물론 그래서 그 중개업자들이 뭐 일부러 이런 위험 부담 때문에 재산을 안 가지는, 자기 명의로 재산을 안 해두는 이런 경우가 현실적으로 너무 많아요.
아, 아, 터질 걸, 만약에 터질 걸 대비해서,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아이러니컬한 게 이제 그런 재산이 자기 명의로 없는 사람들이 더 훨씬 용감해져요.
음,
에이, 뭐 설마 터지겠어?
어, 터져도, 나만 파산하면 되지.
설마 사고 터지겠어? 뭐 터져도 할 수 없고. 그렇죠. 내가 사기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감옥 안 가는 정도만 되면은 나는 뭐 재산 없으니까 할 수 없지 뭐.
어, 음,
그 사람만 좀 미안하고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하는 경향이 <laughs> 재산이 없는 사람일수록 더 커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원래 없는 놈이 용감하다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우리가 지금 개인 같으면은 이제 공제, 보험 한도가 지금 최소가 1억이잖아요.
1억, 예, 2억.
법인 같으면 2억인데 이런 보험 가지고는 그 커버할 수 없는 액수가 너무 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요즘 뭐 전세가 뭐 <laughs> 1, 2억짜리가 어디 있습니까, 아파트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결국은 보험에서 커버가 안 되면 중개업자가 개인적으로 커버를 시켜줘, 지금 80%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보증금을 5억을 손해봤다라고 하게 되면 4억 정도는 그 중개업자 책임이 돌아가거든요.
그렇죠. 4억을 중개업자가,
근데 재산이 없으면 실제로 받아낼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다음에 그 인감증명까지 이제 위조를 해가지고, 그래서 사기단 이 실형 선고받았다라고 하는 기사인데요.
음, 아,
이제 제주도 사건인데, 인감증명, 뭐 주민등록증 이렇게 위조해가지고 뭐 공문서 위조 이런 걸로 이제 처벌받은 그런 사례들.
음, 음. 대범합니다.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보면,
예, 예, 뭐 사건이 참 생각보다 많고, 예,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위험이 충분히 이제 많이 있고, 우리가 사고가 너무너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예, 저는 현장에서 많이 보잖아요.
예, 음, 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개선 이런 부분들이 저는 뭐 중개업자들이 자기 방어를 위해서라도 좀 그 여러 가지 확인들을 많이 하라.
음,
그러니까 그 용의주도하게.
음,
그러니까 어쨌든 뭐 손님이 기분 나쁘면은 안 해버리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 손님의 눈치를 봐야 되지만 또 뭐 기분이 안 나쁠 정도로 확인할 건 다 해라라고 이제 이야기를 드리거든요.
예, 음.
그런데 그게 현실적으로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그 일반 중개에서는 또 기분 나빠게 하면 물건 다 걷어들이니까.
음, 그렇죠. 나 당신하고 안 해.
뭐, 예, 아, 뭐, 딴 부동산 딴 데 많은데 왜 당신 왜 나 귀찮게 해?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나도 뭐, 너, 나 의심하는 거야?
예. 또, 그러니까요. 또 확률적으로 보면은 어찌 보면 또 사기꾼이 그럴 가능성이 많잖아요.
이러잖아요.
사기꾼이 바로 버럭 화를 내면서 나 당신하고 안 할 거야.
예, 어, 음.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참 그 딜레마입니다. 그런 부분이.
아, 그래서 전속 중개가 조금 이제 선진화되게 좀 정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음. 네. 네, 네.
좀 자꾸 주택 시장에서도 이 빌딩만 아니라.
네. 네. 그래서 제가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저는 조금 이렇게 안정적으로 조금 어떻게 보면 거래 문화, 중개 문화를 좀 바꿔가는 그런 약간의 책임감 같은 그런 걸 가지면서 한번 일해볼 생각입니다.
어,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최강 우리 빌딩 부동산 중개는 전속 중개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전속으로 많이 많이 맡겨주세요. 안전한 거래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